지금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애를 낳는 게 능사니 뭐니 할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 본인 말 주장은 너무 좋은데 지금 그 청년주택 해가지고 오 년 살 수 있었거든? 병욱이 형이 이제 곧 있으면 오 년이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집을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애기가 생기면 십, 십몇 년 늘어나. 완전 잘 됐지. 이건 정책 좋네? 아 정책 좋은데 우리 형이라서가 아니라 줘야지 집을. 아니면 삼십 년 이렇게 하든가. 이제는 그래야 돼. 이젠 집 줘야 할 수준. 그치, 이제 집 줘야지. 내가 봤을 때 집 준다 하면 조금 늘어날 것 같긴 해 솔직히. 인정? 그러니까 주진 않더라도 한 삼십 년 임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 년 임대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신청을 해야겠죠. 본인이 만약에 직장이 뭐 양재 쪽이다 그럼 양재 쪽에다 신청을 해서 뭐 당첨되면 이렇게 한다든지. 그래도 크게 늘진 않을 것 같은데? 난 꽤 많이 늘 것 같은데? 결혼할 때 집이 제일 문제일걸? 집만 해결돼도 둘이 벌어서 먹고 살지. 애기 하나 키워가지고 영 점 칠 명까지는 박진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떤 지역은 몇 년에 걸쳐서 몇 천만 원 지급한다던데. 그것도 솔직히 진짜 결혼해가지고 진짜 지금 애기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도움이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집 주면은 난 많이 많이 해결된다고 보는데. 집이 직방이요? 그거 어케 주나? <laughs> 그 집은 뭐 땅에서 솟나? 빈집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여기 지방 도시에다가 그냥 경기도 남부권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하면 뭐해?
집 주면 계약도.
일자리가 다 서울에 있는데. 두 명 낳으면 삼십 년 장기 임대 이러면 괜찮을 듯. 두 명 낳으면 삼십 년 괜찮다. 일반 서민들끼리 그냥 소설 쓰는 거지만 한 명 낳을 때마다 십 년씩 요런 거 괜찮다.
그냥 서울은 둥지가 없고 지방은 먹거리가 없다라는 말이 한 줄 요약인 듯.
지방은 이제는 먹거리가 아니라 사람이 없죠. 이제 사람이 있어야 먹거리가 생길 텐데. 아, 그러니까 서울은 없는 게 없고 먹거리는 지방도 있는데 사람이 없지. 오히려 먹거리 특산물 뭐 이런 걸로 하면 지방이 훨씬 더 특색을 더 살릴 순 있지. 뭐 서울 먹거리라 봐야 전국에서 온 거라 온 거지만 서울 먹거리는 딱히 없잖아. 아이를 낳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음. 요즘 이상한 인간들 너무 많잖음. 애들을 지킬 최소한의 법적 근거부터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그건 전 좀 다른 생각. 아이를 낳는 게 능사가 아닐 순 있는데 이상한 사람이 많은 것 때문에 법적인 강화를 위해서 아이를 낳는, 낳지 않는다? 벼룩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는 느낌? 공사 현장에서 쥐 하나 나왔다고 두 달 동안 공사를 못하는 느낌? 그리고 지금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애를 낳는 게 능사니 뭐니 할 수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 본인 말 주장은 너무 좋은데 그럴 처지가 안 된다. <laughs> 그리고 뭐 애들 막 무슨 막 아동 폭력하고 막 이모가 막 그 잠깐 뭐 맡겨놓은 애를 막, 폭, 막 폭행해가지고 막 어린이집에서 막 지랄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 많이 나오는. 요즘 시대에서는 좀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정상인들 애를 많이 낳, 낳자는 거를 부정하는 말은 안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맞는 말이샤. 옛날 전원일기 드라마에도 요즘 사람 무섭다고 하더라. 그건 늘 나오던 얘기였어.
요즘 것들은 항상 있죠. 요즘 것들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말하면 예전과 비교해서 그런 사람이 많아졌냐? 절대 아니야. 우리 때도 삼십 년 전에도 애 때리고 하는 것도 훨씬 더 많았을 거야. 매스컴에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얼마나 노출이 되냐 안 되냐인데, 애 때리고 막 지랄라고 하는 거는 문명이 미개하면 미개할수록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게 얼마나 이슈화가 되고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오히려 더 많을걸? 예전 과거가 더 많을 거야 아마. 그치, 요즘이 오히려 애기들 오구오구 키우는 거는 더 심하지. 물론 애기들에 대한 그런 아동 청소년들에 대한 법을 강화하고 하는 거는 너무나도 공감하지만, 그게 애기를 뭐 낳지 않는, 아, 않는 거에 대한 뭐 그거는 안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지구촌의 인구가 칠십억 명 넘어가잖아요. 그게 지금 선진국에서 낳고 있는 게 아니야. 잘 살수록 출산율은 낮아져 원래. 맞아, 개발도상국들이 오히려 출산율은 훨씬 높죠. 우리도 그랬고. 그래서 그래서 그중에 우리가 제일 심해서 그렇지.
엊그제 오십억이었는데 시간 참 빨라.
그니까 말이야.
출산율 세계 최저로 지구한테 도움되는 중이라고.
아, 우리나라가? 그치, 인도 중국은 출생신고 안 한 애들도 원체 많으니까 걔네는 뭐 딱히 뭐 그런 뭐 의료보험이라든지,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한 그런 것들이 당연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 나라를 욕하는 게 아니고. 중국 대명절 때 대중교통 이동인구만 십오억 명이었어. 그래서 뉴스에서도 이 통계가 맞냐, 근데 통계로는 그렇게 나오니까 거긴 이십억 넘을 것 같아 내가 봐도.
인구수.
거리에 틈이 없겠다. 그만큼 또 땅땡이도 넓으니까. 우리나라가 조금 이상해. 좁은데 인구는 존나 많아, 많은 거야 이거. 서울에 너무 밀집해 있고, 약간 대한민국 자체가 게임으로 치면은 약간 헬 난이도 그런 느낌이 있어. 좀 멋있죠? 하드코어 모드. 예. 그래서 대충 살기로 함. 단군 할아버지가 땅을 잘못 잡아가. 아, 늘 얘기하지만 단군 할아버지는 여기에 잡은 적 없어. 요동반도야 저쪽 위임. 문명 개척자들도 여긴 추천 안 해? 우리나라는 인적 자원이 좋다고. 그마저도 이제 없어. 안 태어나. <laughs> 이제 손흥민 차범근 안 태어난다. 저는 이제 이강인을 봅니다. 이강인 존나 잘해요 지금. 아 진짜 강인맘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객관적으로 진심 존나 잘해. 김민재지? 아 김민재, 아 김민재 원탑인데 솔직히 지금 폼으로 따지면 나는 김민재 이강인 비슷하다고 봐. 저는 개인적으로 이강인 이피엘 와야 하지 않음? 스페인 리그에 있기엔 너무 아까운 인재? 아 이게 우리, 우리나라가 이제 스페인 리그랑 좀 덜 친해서 그런 거지.
맨유 경기 얘기 꺼내지 마.
스페인 리그는 뭐 원, 원, 투탑인데 뭔지 모르겠다.
부탁이야.
아 맞네, 축구 모르는 사람. 아무튼간에 저는 리그의 문제보다는 그냥 팀이 별로야. 강인이는 내가 봤을 때 레알 마드리드 가야 돼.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지금 모드리치 후계자야.
맨유 팬분들 보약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축구 그 자체 모드리치. 모드리치가 크로아티아 태생이죠. 크로아티아에 태어나서 축구의 역사 그 자체가 아니고 모드리치는 축구다. 그러니까 모드리치가 태어나자마자 모드리치 부모님이 갓 태어난 애기한테 이렇게 조그만한 공을 이렇게 떨어뜨리니까 모드리치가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발이 공에 맞아서 톡 앞으로 갔어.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걸 축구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건 즐라탄 아님? 맞아요, 사실. 즐라탄은 태어나자마자 엄마에게 엄마 직위를 하사했죠.
누나.
즐라탄은 태어나자마자 의사에게 울지 말라고 하고, 즐라탄 집이 소를 키우는데 즐라탄 집의 소는 외양간을 고칩니다. 즐라탄은 즐라탄 아버지에게 본인과 같은 성을 쓰는 걸 허락했어요. <laughs> 어느 날 즐라탄이 공을 들고 하늘 높이 뻥 찼는데 사람들은 그때부터 그걸 태양이라고 불렀습니다. <laughs> 즐라탄 탄생설화. 즐라탄이 성인이 되고 집을 나갈 때 아버지에게 가장을 물려줬다. <laughs> 한 살부터 열아홉 살 때까지 본인이 가장이었어. 그렇죠. 즐라탄이 당신의 집을 방문한다면 당신이 손님입니다. <laughs>
즐라탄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진실이 잘못된 것이다.
즐라탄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진실이 잘못된 겁니다. <laughs> 맞습니다. 즐라탄 신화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거 축구 관련이 존나 웃겨. 즐라탄이 축구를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잠깐 쉬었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걸 쉬는 시간이라고 했다. 사십오 분 뛰고 십 분 쉬고. 낮에 찬 공이 태양이 되었고, 되었고 밤에 찬 공이 달이 되었다. 즐라탄이었다.
즐라탄이 공을 하늘로 차버렸는데 훗날
즐라탄 할머니가 즐라탄에게 물었다. 옛날 얘기해주세요. 아, 이게 축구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 잠깐 말씀드리자면 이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라고 그 스웨덴 선수가 있는데 까오가 존나 세거든요?
내가 달에 첫 발을 내딛었을 때
근데 그 까오가 다 진짜야.
즐라탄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하면 어린이가 벌금 낸다.
즐라탄 그 신현준인가?
즐라탄은 본인보다 강한 선수가 나오지 않으면 은퇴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야, 그래서 아직 은퇴를 안 했구나. 넌 커서 무엇이 될 거니? 넌 커서 뭐가 될 거니? 라고 즐라탄이 즐라탄 아버지에게 말했다. 이미 발자국이 있었다. 닐 암스트롱의 자서전 삼십일 페이지 중 즐라탄이 먼저 간 거야?
이거 드립 즐라탄 성격 아는 사람들은 개웃.
<laughs> 이미 발자국이 있어. 울지 마라 라고 즐라탄이 하늘에게 말했다.
귀신은 잠들기 전에 침대 밑에 즐라탄이 있는지 확인한다.
그곳은 사막이 되었다. 즐라탄이 학교를 이틀 연속 빠진 적이 있는데 훗날 우리는 토요일 일요일이라고 부른다.
벨이 전화기 발명했을 때 즐라탄의 부재중 전화가 있었다.
즐라탄이 한 아이에게 선물을 준 적이 있다. 그날은 크리스마스가 되었다. 정자가 난자한테 말했다. 나는 즐라탄이다. 즐라탄 성격을 알고 들어야 더 재밌어. 약간 진짜 이런 말 할 것 같은 사람이야. 아, 요번에 에이씨 밀란이 우승했는데 어, 뭐 우승 요인으로 어떤 걸 꼽으시나요? 라고 얘기하면, 아, 우리 팀이 요렇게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한 것 같다.
말에게 어퍼컷을 날렸는데 그 후손이 기린이다.
즐라탄 나 라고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즐라탄은 문제집을 풀 때 답안지와 자신의 답이 틀리다면 답안지에 <laughs> 빗금을 친다.